김문수!
네, 22일간 오직 국민과 나라의 미래만을 바라보고 달려왔습니다. 2000km의 대장정, 도시에서 농촌에서 어촌에서 서민의 눈물과 한숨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함께 부둥켜 안고 웃고 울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좌절과 회환을 뒤로하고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경제를 살리고 꿈과 희망이 가득한 새로운 대한민국을 김문수가 만들겠습니다.
서울 시민 여러분, 6월 3일 여러분이 선택할 이 나라 대통령입니다. 김문수를 외쳐주십시오. 김문수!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6월 3일 우리 서울 시민 여러분이 선택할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대통령을 외쳐주십시오.
네, 우리 국민의힘 기호 2번 김문수 후보가 가족들과 함께 두 손을 높이 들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으로 우리 김문수 후보를 함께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어린이와 함께 그려가는 세상, 우리 후보 정책에 대한 그림 4종을 우리 후보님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세 장이란 어린이가 아빠 엄마와 함께 있게 해주세요라는 그림을 우리 후보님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이들의 꿈이 곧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모두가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대한민국을 위한 우리 어린이의 그림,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7세 이루아 어린이가 그림을 전달하겠습니다. 이루아 어린이의 꿈은 김문수 할아버지가 대통령이 되는 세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꿈이 곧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교육과 기회의 나라, 우리 김문수 후보와 함께 만들어 주십시오. 네, 다음은 네, 다음은 8세 이주은 어린이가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께 대통령이 되셔서 미세먼지 없는 깨끗한 세상 만들어 주세요라는 그러한 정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